지금 안 터졌을 때 기분 느꼈어요, 방금.
이런 모습은 오늘 처음 보시죠?
이런 모습만 봤을걸요?
솔직히 개그 콘서트 제가 굉장히 열심히 봤거든요.
음.
근데 어떤 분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기도 했고 제가 그 기간 동안은 외국에 있었어요.
아, 우리 아버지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laughs> 유튜브를 보니까 정말 잘 웃기시더라고요.
네. 그렇죠. 이제 최종 편집이 저니까.
아, 그렇죠. 결과물만 왜 하필 스페인이며 그런 생각을 하게 되셨어요.
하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데 하고 싶은 게 뭔지를 되게 몰랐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 하고 있는 걸 재밌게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학교 들어가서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거, 발표죠, 여러분들 피피티 하면서 거기서 조금 이상한 짓들을 많이 했어요.
아, 특이한 피피티.
어, 뭐 피피티 발표 텍스트로 해야 되는데 뭐 아무것도 없다던가, 갑자기 나 빨개 벗고 있는 거 뭐 올리다던가, 그냥 대학교 때 어쨌든 그런 거 하다 보니까 어, 사람들 앞에 서는 거를 하고 싶다 해서 대학 다니다가 페루를 제가 이제 가게 됐는데, 그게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군복무 대체가 되는 시스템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아이들을 체육을 가르치면서 이제 스페인어를 제가 배우게 됐죠.
아, 그때
네. 그러면서 스페인어를 배우면서 이 년 동안 선생님 생활을 하다 보니, 아, 선생님은 나는 아니구나. 아, 이게 그러니까 사람 앞에 서는 건 똑같고 너무 재밌는데 이게 일 년이라는 하나의 인격체를 내가 뭔가 성장시켜야 된다는 부담감이 너무 컸어요.
선생님 체질이 안 맞아. 가르치는 게. 예. 아, 책임감 크죠.
일단 혼자 너무 중이병이었어 그냥.
예. 아, 그럴 수 있죠.
예, 예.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하, 한국 돌아와서 하다가 에라이 모르겠다, 개그맨 시험이나 보자 해서 이제 봤는데 갑자기 돼가지고, 예, 예, 그래.
예. 합격하셨네요. 케이비에스 공채.
<laughs> 그때부터 이제 힘들었죠.
아,
그러다가 열심히 나름 하고 있었는데 감사하게도 이천십육 년도 페루에서 케이푸드, 그러니까 한국 음식과 관련된 행사가 있었는데, 어, 여기 와서 한번 진행해 볼래? 너가 뭐 웃기기도 하고 스페인어가 되니까 현지인들 앞에서 한번 해봐라. 어이, 얼른 날아갔죠.
음,
그래서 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현장 반응이.
그때 현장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예.
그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는데, 사실 그 한국에서 제가 하던 행사 때 하던 것들을 그냥 번역만 해서 한 거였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음.
어, 어, 나 여기서 먹히나 보다.
야, 요거다. 아, 이거다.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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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보면, 어, 이거 유니크한데?
어,
어,
그 제 머릿속에는, 아, 십일월 달에 남미 아무데나 그냥 가보자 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이제 페루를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스페인어 놓으면 안 되겠다. 그러면은 공부해야지 해서 딱 책상에 앉았어요. 딱, 딱 앉았는데, 야, 이거 안 되대요. 이거 공부 안 돼요, 이거.
아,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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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오랜만에 이거, 이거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어요. 안 돼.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노잼인데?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페이스 라이브를 딱 켰어요.
음,
어,
그래서 동화책을 읽으니까 애들이, 예, 읽으니까 사람은 참견을 참 좋아하는 동물인지 들어와서 애들이 훈수를 두기 시작합니다.
스페인 동화책, 어, 음,
너 발음이 잘못됐다.
음,
어, 그게,
너 그거 우리나라에서는 안 쓴다.
어,
음,
근데 저는 그게 응, 응, 응.
아, 스페인 사람들이? 아,
근데 저는 거기서 어? 이거 대박이다.
어,
음,
왜냐면은 이게 내가 선생님인 컨텐츠는 있지만 이들이 선생님인 컨텐츠는 없거든요.
음, 네.
야, 이거 처음에는 다섯 명, 열 명, 이게 나중에는 백 명까지 들어갔어요.
어, 한 학생 한 명에 선생님 천백 명.
어,
네, 근데 처음에는 내가 동화책 읽는 거였는데 지루하잖아요.
어,
갑자기 아, 월요일은 제가 그러면은 교환으로 한국어 가르쳐 드릴게요. 갑자기 이게 되고, 아, 화요일은 뭐 제가 한국 뉴스 알려드릴게요.
아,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그 사실 스페인어는 늘지 않았어요.
음,
<laughs> 거기서 어떤 사람들이 보더니만 아, 우리는 스페인에서 한국 사람들을 데리고 스페인에서 이제 축구를 할 건데 너가 한국어도 되니 한국 사람들한테 홍보해주고 스페인어도 되니 스페인 사람들에게도 홍보를 해달라 해서
음,
음, 어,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이제 그 조건이 이제 뭐 월급 이런 건 없고 숙식 제공, 밤에는 자유시간.
음, 음,
그럼 저, 저는 아, 오케이, 숙식 제공이니까 밤에 나는 코미디 도전하면 되겠다
음,
어,
해서 이제 스페인이라는 국가가 된 거죠.
예.
그때부터 또 험난 <laughs> 인생 바닥으로 추락하는 경험을 하기 시작했죠.
음. 쉽지 않죠. 근데 얼마 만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페루 가기 전에 그 시험을 치러야 되는데 그때는 뭐 그냥 영어? 영어랑 뭐 이런 기타 등등의 시험을 해서 통과돼서 이제 저를 보낸 거죠. 이 국가가. 가! 이제 한국에서 한 달 배웠어요. 한국에서 한 달 배운 게 다시 리셋돼요. 교과서랑 이제 저기 현실은 다르구나를 배우면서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죠. 왜냐면 제가 이제 사막, 이카라는 사막 지역인데 되게 시골이니까 뭐 그 친구들은 영어가 안 되고 저는 스페인어가 안 되니까 그때 굉장히 큰 동기는 분노였어요. 분노. 아, 그러니까 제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되게 뭐 인종차별 이거에 좀 집중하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아,
어디 놀러 가는데 거기 인종차별 있어요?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음,
아, 한국 사람들 중에?
예, 근데 저는 어 그것보다는 여기 재밌어요를 물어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당시 저도 그랬어요.
아,
분노했고 괜히 얘가 웃으면 나 때문에 웃는 것 같고 애들이 막 조그만 데 들어와가 제가 선생님이니까 애들이 와가지고 막 놀리고 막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막 chino chino 그 당시엔 어 chino 중국 어.
치노? 아, 중국 사람.
음,
중국 사람을 치노라고 그러죠.
그런 게 그 당시에는 전 분, 화났어요.
음, 음.
그럼 이걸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공부를 했어요.
음.
저. chino의 반격기를 준비했죠. <laughs> 페루니까 너, 너는 chileno다. 칠레 사람이라고.
어, 어, 만드신 건가요?
에, Eres chi, chileno.
단어를? 어, 어, 기분 나쁜데요, 왠지?
근데 근데 이거 안 먹혀, 안 먹혀요, 안 먹혀, 안 먹혀. 이거 이거 안 먹혀요.
아, 그쪽 사람은 안 먹히는구나.
아예 이해를 못해요. 아, 이해를 아, 아.
아, 그쵸. 없는 말이니까.
아니, 아니, 이게 너는 칠레 사람이었는데, 응? 이 맥락에서 왜 이게 되는 거예요?
아,
왜냐면은 너는 chino라서 내가 chino라고 했는데 네가
그
음,
칠레 사람 그냥 아예, 아예 말장이 성립이 안 돼서
말장난이, 어,
음,
이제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좀 나름 연구를 하다 보니까 또 복잡한 동사를 <laughs> 공부해야 되고 이들이 사용하는 욕을 배워야 되고, 네, 학생들한테 욕했죠.
반격을 위해서. 네. <laughs>
왜요? 어, 아, 그당 그게 삼 개월이었어요.
분노는 나의 힘이네요. 어, 복수는 나의 힘이고. 음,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 저는 삼 개월 만에 free talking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아, 왜냐?
스페인어를
저는 free talking은 사람마다 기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논리적으로 할 필요 없다 이거죠.
아, 그냥 뭐 그냥 되게 간단한 단어들 있잖아요.
음,
그런 필살, 필살기 단어들만 외워가지고 하다 보니까 대화가 돼요.
음. 수십 명 내지는 수백 명 되는 관중을 막 그 전시회 같은 데서 사람들을 막 불러 모아놓고 이렇게 막 좌지우지 막 휘어잡으세요.
네. 아,
스페인어로.
아, 그게 재밌으니까, 그거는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와, 난 그거 보고, 예.
근데 스페인어라서 유리한 게 있어요. 왜냐면 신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에르 이것만 하면 이게 되게 그 친구들이 생각할 때 우리 이런 외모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못하는 발음이라고 생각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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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저 그런 애가 나와가지고 그 그런 좀 유리한 점을 제가 이제 이용을 한 거죠.
맞아요. 예, 그런 게 있으실 거예요. 예. 예.
음.
그, 그 부분도 약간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떻게 보면 뭐 베트남에서 온 친구가 길거리에서 막 한국어로 막 웃기려고 노력하는데, 아,
네. 어, 어, 차돌 된장찌개 주세요.
약간 뭐 사투리를 쓴다거나.
예.
제가 여러분들이 보는 영상은 진짜 정말 표면적인 거잖아요. 저는 그거를 저 혼자 할 수가 없어요, 절대. 왜냐면은 일단 첫 번째, 스페인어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이해하는지도 몰라요, 제가. 아, 그리고 이해한다 하더라도 이게 웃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래서 거기서 제일 반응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나는 중국인이 아니야, 난 백수거든. 이러면 빵빵 터지는 게 있어요.
음, 그 한번 스페인어로 한번
아예 이해가 안 되잖아요. 아, <laughs>
오, 좋다, 좋다.
저기 스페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맨 처음 이게 그러니까 거의 맨 처음 무대죠. 맨 처음 무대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 이제 있으면은 이렇게 가가지고 Yo puedo subir aquí, por favor.
예, 예.
나 여기 올라도 되니? 어, 고마워 해가지고 올라도 딱 올라오면 음, Hola, 에, 음, 되게 떨려가지고 그때는 어, Me llamo 김병선. 거기서 웃어요 일단.
저는 김병선입니다.
아, 김병선입니다.
아,
했는데 Yo soy coreano, pero como aquí estoy, he, he venido sin nada, pues no trabajo. 그러니까 갑자기 나 일이 없어?
음, 음, 음,
빵 터진 거야. 그렇게 하고 이제 내려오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때 이제 갑자기 애드립으로 한 건데 와가지고 와, 너 짱이다.
어, 어, 재밌다.
어떻게? 그래서 왜, 왜, 왜 웃은 거야? 약간 아, 아, 너, 너가, 너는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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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본인은 모르고 왜 웃었는지 모르는데, 어, 어.
그냥 자기소개한 건데, 이거 솔직하게, 어,
어, 어, 어, 어, 야, 왜 웃는 거야?
진짜, 진짜 일이 없었을
어,
어,
뿐이고,
어,
그러니까, 어.
어,
나 여기 놀리는 거 아니야. 너 진짜 잘 짰어. 왜 웃는 거야? 아, 너가 한국인이라고 했잖아. 아, 너 여기서 중국인이야.
어, 아, 그치.
저 난 그거 알미 알고 있었어. 왜냐면 페루에서 살아봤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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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알아, 알아. 그건 아는데 근데 왜 웃어? 근데 너가 일을 안 한다 그랬잖아.
어, 어,
어, 너무 웃긴데? 거기서 왜 그러니까 걔가 설명해 준 거죠. 여기서 중국인들은 일을 엄청 많이 한다. 거의 뭐 걔네는 뭐 두 발로 잔다.
어,
나 뭐 낮에는 얼음을 만들고 밤에는 불을 만드는 존재들이 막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아, 어,
어. 거기서 이제 추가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은 스페인 사람들은 vago, 너 되게 둔하 게으르잖아. 어. 그럼 거기서 내가 마지막에 그래, 난 백수기 때문에 스페인 사람이야 이러면 웃기니?
음.
와, 너 잘 잔다 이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이런 존재들이 없었으면 할 수 없죠.
아,
너무 고마운 존재들이죠.
음, 그 맥락을
그럼 그,
Javi Bravo, muchas gracias.
좀, 아,
어, 그 친구들이, 그 친구들이 그러면 이전에 알던 친구들이 아니라 그 당시에 거기서 우연히 만났다가 그런 얘기를, 아,
거기서 어떻게 이런, 이런 데서 만난 거예요. 왜냐면 공감대가 있으니까 너무 보다듬어주고 싶거든.
그렇죠.
그럼 그 미친놈인 거잖아요. 어?
그렇죠.
저 먼 나라에서 갑자기 코미디를 하러 온다고?
예, 그러니까.
나도 코미디 하고 있는데?
예.
얘네도 어 연민이지.
미친놈끼리 약간 통하는 뭔가 그런, 그, 어,
그게 무슨 삶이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얘. 튕겨주고.
그러니까, 어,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아, 아, 박, 박수 받을 일인가요?
네.
아, 이게 참 제가 받는 또 댓글 중에 많은 부분이 형 때문에 용기를 얻어요.
아니,
형 정말 도전 많이 하시는데요 하시는데 제가 거기서 이제 공감을 못하는 부분은 저는 사실 회사를 다녀본 적이 없어요. 출퇴근을 안 해봤고 전 그들이 너무 대단하게 느껴져요.
아, 네,
그게 도전이에요.
그러네.
어떻게 그걸 유지할 수 있어? 아, 진짜로.
음, 매일 아침 아홉 시에
아, 그게
예, 밥 주시는 분들은 다 회사 다니시는 분이고,
출근을 해야 한다는. 그쵸, 그쵸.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이, 처음에는 이분들이 부러웠어요. 사실 저는 이제 아, 엄마가 왜 안정적인 직업을 택해라 라는 거를 이제 개콘을 다니면서 이제 들쭉날쭉하는 통장 <laughs> 잔고를 보면서 아, 이래서 그렇게 말한 거구나.
음, 음, 음,
근데 이런 형태로 계속 살다 보니 만나게 되잖아요. 이렇게 만나고 만나고 대화를 하다 보니 똑같아.
맞아.
음,
음, 음,
똑같이 불안하고 똑같이 불만이 있고
음.
음.
그럼 이럴 거면은 뭐 이렇게 사나 이거나 도찐 개찐. <laughs>
네.
역시
오늘 너무 또 재밌는 분을 모셔서 이게 저희가 이제 예,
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팝송 팟캐스트인데 팝송에, 팝송의
하나도 안 했어.
아,
팝도 지금 시작을 안 하고
일도
팝송, 팝,
있고,
안 했어.
팝송, 예.
예.
마카레나가 이제 아들 낳고 딸 낳고로 아는 그 부분이 Dale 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이건데 마카레나한테 dale, dale가 뭔가 dale, dale, dale 뭔가 해봐 해봐 a tu cuerpo 네 몸에 행복을 줘봐 뭐 춤춰봐 이런 느낌이.
오, 아, 아, 춤을 춰봐라는
어 그러면서 어 되게 행복한 노래인가 보다.
음.
근데 이제 좀 넘어가면은 이제 두, 두 번째 이제 Macarena tiene un novio que se llama, 그러니까 마카레나가 빅토리라는 남자친구가 있는데 빅토리오가 군대에서 뭐 이런 국기에 대한 경례 타는 시간에 마카레나가 그 빅토리노 친구 두 명을 만났네.
음, 음, 음.
뭐 이런.
아, 바, 뭐야, 바람 핀 건가요?
그러니까 만났네가 이제 굉장히 해석할 수 있는 게 많아.
아, 아, 여지가 많은?
여지가 많게 이제 세- 다 줬다.
아.
다 그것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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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아, 아, 좋다는, 아, 좋다는 표현이 아니라 그 동사가 직역하면 줬다라는 내 뜻이.
두 명, 두 명을 국기에 대한 격려를 차례에 친구에게 뭘 줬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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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그렇죠. 예.
팟캐스트도 노란 딱지 있나요?
노란 딱지 미성년자.
아, 해석의 여지가 많은 표현인데 이제 어, 맞아요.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거가 맞아요.
어쨌든 준비는 했는데 뭐 괜찮으세요? 라이브 가능하실까요?
아니 뭐 저한테 괜찮으세요, 여러분들?
네, 어차피 방송이 뭐 노래자랑은 아니니까.
그렇죠. 요, 요거 아까 취지 좀 다시 좀 찝어주세요.
그렇죠. 취지 일단은 초대, 초대 손님 모셔서 그분들의 인생 팝송이 뭔지를 여쭤보고, 그리고 혹시 노래를 하시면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들어보는 취지거든요.
지우나올. 예. 아니 아까 그거 안 했잖아.
네, 오늘 같은 경우 굉장히 부담스러운 자리인데 사실 너무 많이 오셔가지고.
어, 아, 전 괜찮아요.
네.
여러분들이 부담스러워하실 거예요. 창피함은 이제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사실은.
Dale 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que tu cuerpo es para darle alegría cosa buena. Dale a tu cuerpo alegría, Macarena.